알프스 레만호. 스위스에는 호수가 많다. 알프스의 빙하가 녹은 물이 곳곳에 강으로 흐르고 호수를 만들어낸다. 스위스 남서부 프랑스와의 국경 인근의 레만호는 알프스 산지 최대 호수다. 스위스는 바다가 없는 내륙 국가인데도 레만호 덕분에 지중해 못지않은 청량감 넘치는 풍경으로 각광받고 있다. 알프스의 빙하가 흘러내린 레만호의 물은 엄청 깨끗하고 맑다. 에메랄드빛 호수는 바다까지 훤히 보인다. 길이 칠십이 킬로미터, 너비 십사 킬로미터인 초승달 모양의 레만호 둘레는 백팔십 킬로미터. 자전거로 쉬지 않고 한 바퀴 도는데 십이 시간이 걸린다. 레만호의 서쪽 끝 제네바가 국제기구가 몰려있는 금융도시라면 동쪽 끝에 있는 몽트뢰는 프랑스의 니스나 칸 못지않은 국제적 휴양도시다. 제네바의 명물은 레만호에서 약 백사십 미터 높이로 연중무휴 물을 뿜어내고 있는 제네바 대분수다. 마르셰 광장에서 걸어서 오 분 정도 거리의 몽트뢰 카지노에는 퀸의 음반을 녹음했던 스튜디오가 있다. 몽트뢰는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매년 여름 열리는 재즈 페스티벌로 유명했는데 이 스튜디오 덕분에 퀸의 도시가 됐다. 머큐리는 몽트뢰는 나에게 제이의 고향, 영혼의 평화를 원한다면 몽트뢰로 오라고 할 정도로 이 도시를 사랑했다. 생전에 그가 즐겨 식사하고 산책하고 곡 작업을 했던 단골집들은 지금도 프레디 머큐리 투어 코스로 불리며 인기가 높다. 현재 이 스튜디오는 퀸 박물관이 됐다. 머큐리가 천구백구십일 년 숨지기 전에 마지막으로 작사했던 종이와 멤버들이 연주하던 기타와 드럼, 키보드 등이 전시돼 있다. 프레디 동상에서 호숫가를 따라 약 사십 분 걸어가면 레만 호반의 그림처럼 떠있는 시옹성이 나온다. 디즈니 애니메이션 인어공주에서 공주가 사랑한 에릭 왕자가 사는 성의 모티브가 된 곳이다. 알프스 산맥의 청정 환경에서 생산되는 스위스 와인은 세계적 명품 와인으로 꼽히지만 아는 사람은 별로 없다. 땅이 좁아 와인 생산량이 매우 적을 뿐 아니라 대부분 스위스 내에서 소비해 수출하지 않기 때문. 그래서 스위스를 여행할 때는 현지에서 꼭 맛봐야 할 것이 스위스 와인이다. 국제기구가 많은 제네바에서 승용차로 사십 분 거리에 있는 로잔에는 국제올림픽위원회와 올림픽 박물관이 있다. 특히 박물관 꼭대기층에 자리 잡은 톰 카페는 로잔 전체에서 가장 아름다운 테라스석으로 꼽힌다. 레만호는 유람선을 타고 곳곳을 여행할 수도 있다. 로잔의 우시 선착장에서 유람선을 타고 삼십 분 만에 프랑스 에비앙레뱅에 다녀오는 코스도 그중 하나. 에비앙 선착장에 내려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에비앙 생수의 수원지를 찾아갈 수 있다.
분홍빛 타일로 장식된 카샤의 샘물이다. 십팔 세기 후반 이곳에 정원을 소유하고 있던 가브리엘 카샤의 이름에서 따왔다고 한다. 천칠백구십 년 프랑스 대혁명을 피해 오베르뉴에서 온 라이제르 후작이 카샤의 집에 이 년간 머물면서 이 샘물을 매일 마셨다고 한다. 그는 신장과 간이 안 좋았는데 이 샘물을 마시자 병이 나았다고 한다. 소문이 퍼지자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다. 카샤는 천팔백이십육 년 샘터에 수치료 센터를 세웠고 훗날 에비앙 생수 회사가 됐다. 카샤가 수치료 시설 겸 호텔로 지은 건물은 현재 에비앙 기념관으로 쓰이고 있다. 스위스는 초콜릿의 나라다. 스위스의 일 인당 연간 초콜릿 소비량 이천이십일 년 기준은 십일 점 육 킬로그램으로 세계 일 위다. 알프스의 넓은 초원에서 신선하게 짜낸 우유가 스위스 초콜릿을 부드럽고 크리미하게 만든다고 한다.